자, 오늘 다 배웠습니다. 이지 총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배, 실수배에 대한 연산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뭐 이런 거 배웠지 않습니까? 평행, 서로 같을 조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됐죠? 갑시다. 실수배는요. 벡터 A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배를 합니다. 양의 실수배를 해주면 같은 방향으로 두 배를 갑니다. 크기가 두 배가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두 배를 해주면 방향이 반대 방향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크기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크기는 절대값 마이너스 이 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벡터가 영 벡터가 아닐 때 K가 양수면 같은 방향은 같고 크기가 그냥 두 배가 되는, 그 K배가 되는 거고 양수니까. 근데 K가 음수면 방향은 반대가 될 것이고 크기는 절대값이 붙습니다. 음수니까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K가 영이면 어, 어떤 벡터를 곱하더라도 영 벡터가 된다. 이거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벡터 A가 영 벡터면 실수배를 어떤 실수배를 곱하더라도 무조건 그것도 영 벡터가 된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정리되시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일 곱하기 벡터 A는 벡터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벡터 A는 마이너스 벡터 A, 영 곱하기 벡터 A는 영 벡터, K배 실수배 영 벡터를 곱해주면 그냥 영 벡터, 절대값은 각각 절대값 취해주면 된다. 이런 것들 짜투리 공식 갖고 계시기 바라고, 벡터와 실수의 곱은 뭐다? 실수가 아니라 벡터다. 응? 이 벡터 A에다가 실수배를 곱해도 이것도 벡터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벡터의 실수배에 대한 연산 법칙입니다. K와 L이 실수였을 때 벡터 A, B에 대해서 이렇게 실수배는 각각 결합 법칙이 성립할 수 있겠고 곱셈은 교환 성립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곱하기 벡터 A하고 벡터 A, 이 이런 표현은 없어. 이건 아니야. 이건 초딩이야. 어? 이거 왜 그래요? 왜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약속하지 않아. 이렇게. 그리고 이 곱셈은 생략합니다. 됐죠? 그리고 벡터 A 곱하기 이 뭐 이런 표현도 쓰지 않아요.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쓴다는 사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실수배는 결합법칙입니다. 서로 바꾸 이렇게 먼저 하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다. 두 번째 어, 분배 법칙, 분배 법칙 성립하고 거꾸로 이렇게 같은 벡터가 있으면 묶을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어, 실수배는 각각 분배를 시켜준다. 그리고 같은 실수배 곱해지면 뽑아낼 수도 있겠다. 이것도 분배 법칙. 오케이. 어, 다항식의 계산과 똑같다. 평행입니다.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A, B가 있는데 방향이 같거나 방향이 같거나 반대. 반대인 경우도 평행이다. 그랬을 때 평행은 이렇게 표현할 것이고, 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방향이 같을 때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지 않았을 때 평행, 일직선상에 있어도 평행, 방향이 반대일 때 평행. 이 선상에 있어도 평행. 오케이. 이 평행을 갖고 세 점이 이직선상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두 벡터의 평행 조건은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에 대해서 평행이면 실수배다. 평행이면 실수배다. 그 실수배는 반드시 영이 아닌 실수다. 어, 서술형 감점 요소입니다. 반드시 써주시기 바랍니다. 영이었으면 가정의 모순이다. 영 벡터가 되기 때문에 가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실수배면 평행, 평행이면 실수배. 노래를 불러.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서로 같을 조건. 영 벡터가 아니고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지 않을 때 이런 조건이 있었을 때, 영 벡터가 아닐 때 이런 조건이 있었을 때 얘가 실수배면 얘가 영 벡터면 무조건 영이다. 저 조건이 없으면 이건 성립하지 않는다. 반례가 있을 수 있다. 보여드렸죠? 오케이. 그 다음 얘와 어, 같아버리면 계수 비교. 항등식과 똑같아. 항등식과 똑같아. 계수 비교. 명심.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음. 그리고 딱 그려주면 에이비 벡터와 에이씨 벡터는 평행이다. 평행이니까 실수배. 평행이니까 영이 아닌 실수배. 이거다. 난 이것을 우리가 한 점 오를 딱 찍어주면 오에이, 오비, 오씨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럼 벡터 에이씨는 오씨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 이렇게 표현만, 이렇게 표현만 바꿔주면 된다. K배 이건 오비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 이렇게 바꿔낼 수가 있다. 똑같다. 실수배. 얘는 벡터의 상등. 벡터가 서로 같을 조건 이용하시면 되겠다. 그걸 만들어준 게 바로 이겁니다. 응? 그때 얘는 했을 때 오씨 벡터는 바로 예? 배수를 했을 때 얘 두 개 더해주면 이 합이 얼마다? 합이 일이다. 그러면 일직선상에 있다. 저 A, B, C는 일직선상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아, 명언 서툴러도 그게 나니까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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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